안녕하세요. 낚시하는 꽃냥입니다. 오늘은 삼천포에서 갑오징어 낚시를 할 건데요. <laughs> 강풍주의보 어마어마합니다. 날씨가 또 도와주질 않아요. 그래도 삼천포에 갑오징어 나오는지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고고! 오늘 타는 배는 제가 자주 타는 뉴돌핀. 만들어서 파는 채비 쓸게요. 여러분, 은색에 파란색. 어? 갑오징어. 와, 나 이것 때문에 설렜다, 여러분. 어, 수초. 이거 처음에는 수초 때문에 묵직했었어. 우와.
그것도 뻥 때려나가 간 걸로.
우와. 느낌은 너무 행복했어요. 뭐지? 이번에는 맞는 것 같은데. 쉬는데. 히트한 것 같은데요.
오, 가! 올라온다.
첫 히트!
오,
첫 갑이, 첫 갑이!
축하합니다.
가지고 쭉 가더라고요.
오, 사진 한번 찍고.
이야, 첫 갑이다. 첫 갑이 제가 잡았어요, 여러분.
별로 신발 려 있다.
아, 오빠, 그 신발 갖고 와봐. 어, 와봐, 와봐. 아, 와봐. 새 신발을 여기 원래 갑오징어 먹물 뿌리는 거예요. 와봐, 와봐.
Nope.
첫 갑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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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아냈다, 첫 갑이.
나이스. 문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기를 많이 다시기도 해요. 많이 달면은 세 마리, 보통 평균 왕눈이 두 개를 다는데, 갑오징어는 문어처럼 막 바닥에 붙어서 사냥하는 아이들이 아니라 물에 이렇게 살짝 떠서 헤엄치고 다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에기가 많이 달려있으면 에기끼리 뭉치고 새우가 이렇게 헤엄치듯이 수평이 잡혀있어야 되는데 수평이 잡히지가 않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먹이로 인식이 되지 않겠죠. 에기의 수평이 잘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색상, 뭐 수온이나 날씨, 해가 쨍한 날, 엄청 흐린 날 이런 식으로 약간, 아, 그리고 바다 물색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선호하는 색상이 있어요. 히트 아닌가? 와, 히트. 가 아니라 대왕 쭈꾸미. 아차가! 아차가! 대왕 쭈꾸미. 쭈꾸미랑 갑오징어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낚시하는꽃냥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래 봐요.